안녕하세요. 나도 만들자를 운영하고 있는 기픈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게시글의 행 간격과 글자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가젯 메뉴에 카테고리를 만들고 그 카테고리 하위 구조에 게시글을 분류하여 삽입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블로거 대시보드에서 레이아웃을 클릭합니다. 오른쪽에서 가젯 추가를 클릭합니다. 가젯 추가 창에서 태그 가젯을 찾고요. 그 태그 가젯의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기호를 클릭합니다. 그럼 라벨 가젯 구성창이 뜨는데요. 제목 입력란에 카테고리라고 입력하겠습니다. 표시 항목에서는 선택한 라벨을 체크하고요. 그럼 전체 라벨이 7개가 있다고 나타나는데요. 그 옆에 수정을 클릭합니다. 그럼 표시할 라벨 선택이라고 해서 이 부분에 게시글의 모든 라벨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서 분류하고자 하는 라벨을 선택하는데요. 모두 지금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글 작성하고 디자인 변경이라는 라벨만 남겨놓고 다 체크 해제했습니다. 그리고 정렬 방법으로는 가나다 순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표시 방법에서는 목록이 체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라벨별 블로그 포스트 숫자 표시라고 있는데요. 체크를 합니다. 이 포스트 숫자 표시의 의미는 라벨에 있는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게시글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글 작성이라는 라벨에는 게시글이 두 개가 있고요. 디자인 변경이라는 라벨을 가지고 있는 게시글은 한 개가 있는 겁니다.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 가젯 목록에 지금 카테고리라는 제목을 가진 태그 가젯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가젯 메뉴에서 지금 카테고리라는 가젯을 어디에 위치를 시킬까 생각을 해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하면 되는데요. 가장 밑에 이 블로그 보관함 아래에 위치하도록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 카테고리 태그 가젯을 가장 밑으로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한 채로 옮깁니다. 그리고 배치 저장을 클릭합니다. 블로그 보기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카테고리가 생성되었죠? 그러면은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하위 구조에 글 작성, 디자인 변경, 라벨 두 개가 생성되었습니다. 글 작성에는 두 개의 게시글이 있고 디자인 변경에는 한 개의 게시글이 있습니다.
Sidebar view로 전환을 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든 게시글이 3개가 있습니다. 다시 가젯 메뉴로 가서 글 작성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게시글이 2개가 나타났죠? 이번에는 디자인 변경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게시글이 1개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가젯을 삭제하겠습니다. 다시 대시보드에서 레이아웃을 선택하고요. 오른쪽 가젯 목록에서 카테고리 태그 가젯에서 여기 수정을 클릭합니다. 그럼 라벨 가젯 구성창이 나타나는데요. 이 부분에서 삭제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경고창이 나타나는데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네, 가젯 목록에서 아까 만들었던 카테고리 가젯이 없어졌습니다. 배치 저장을 클릭합니다. 제대로 삭제되었는지 블로그 보기를 클릭해서 확인하겠습니다. 네, 이 블로그 보관함 아래에 카테고리 가젯이 있었는데 삭제되었네요. 네, 지금까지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게시글을 분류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가젯 메뉴의 디자인을 설정하는 여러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